안녕하세요. 폴리티비 일본어의 네, 문장 만들기 연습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문장 만들기 연습 네, 이백팔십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어느덧 어, 중급 라인에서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는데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계속 반복해서 하신다면 네, 초급, 중급 정도의 문장 만들기 실력 네, 갖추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네, 재밌는 일본어 표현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나올 문장 먼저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
네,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녀의 외국어 실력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는 네, 문구. 야, 여기서 좀 어렵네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다. 아니, 뭐 이런 표현들 어떻게 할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녀의 하면 네, 彼女죠. 彼女の. 자, 외국어, 네, 外国語 하면 외국어. 자, 실력은 뭐죠? 네, 実力죠. 그래서 外国語の実力. 야, 뭐뭐에 있어서는, 실력에 있어서는 어떡할까요? 자, 여기서 にかけては 하면 뭐뭐에 있어서는, 뭐뭐에 관해서는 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요거 어떻게 활용되는지 잠깐 보고 계속 이어갈게요. 네, にかけては는 명사, 동사 사전형의 ことにかけては 형태로 사용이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뭐뭐에 있어서는, 뭐뭐에 관해서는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네, 어떤 분야에 있어서 기술이나 지식이 다른 사람보다 네, 뛰어나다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표현 にかけては. 네, 잠깐 예를 들어볼까요? 네, にかけては 다음에 네, 誰にも負けない 하면 뭐죠? 이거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네, 自信がある 하면 뭐죠? 자신이 있다. 뭐뭐에 관해서는 자신이 있다. 자, 優れている 하면 네, 뛰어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뭐뭐에 관해서는 네, 누구보다도 내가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뭐뭐에 관해서는, 뭐뭐에 있어서는 내가 일 등이다, 이치방다 할 때 네, 사용되는 표현. 이런 식으로 명사나 동사 네, 사전형 플러스 ことにかけては 하면 네, 그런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 이해하시면서 네, 계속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실력에 있어서는 하니까 실력이라는 명사 플러스 にかけては 해서 실력에 있어서는 이렇게 되겠죠. 자, 타인의 추종을 불허한다. 타인은 네, 他人, 그러니까 他人の. 자, 추종이라는 단어는 잘 나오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요. 네, 追随 하면 요거는 추종, 남의 일을 따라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追随を 네, 뭐죠? 추종을 불허한다는 허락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許す는 허락하다. 자, 허락하지 않는다 하니까 許さない 하면 네, 타인의 추종을 허락하지 않는다, 불허한다 이런 의미가 네, 되겠네요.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시죠.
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
네, 다음 문장 볼게요. 네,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는 여성이야말로 전문가이고 남성은 영원히 아마추어이다 라는 표현. 네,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는 여성이 전문가죠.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네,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사랑하는 것, 자, 어떡하죠? 네, 愛する가 사랑하다. 네, 그래서 동사니까 네, こと가 들어간다 해서 사전형의 ことにかけては 하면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는 이렇게 되죠. 이해되시죠? 여성이야말로 어떡하죠? 이건 어떡하죠? 네, 배웠는데 네, 女性 하면 여성, 뭐뭐야말로 어떡하죠? 자, 명사 플러스 こそ 하면 뭐뭐야말로, 요거 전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자, 여성이야말로 해서 네, 女性こそ 네, 전문가이고 전문가는 네, 専門家, 専門家で 하면 이고 이렇게 되겠죠. 명사니까 専門家で. 자, 남성은 남성은 男性죠. 그래서 男性は 자, 영원히 아마추어이다. 영원히라는 표현. 네, 에이엔이 혹시 기억 안 나시면 암기하시고요. 네, 에이엔이 영원히 자, 아마추어이다. 어떻게 할까요? 자, 영어에 아마추어라는 단어가 있죠. 그 단어를 쓸까요? 저는 素人,素人である,である는 명사니까 뭐뭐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素人를 썼는데 아마추어하고 좀 다릅니다. 이것도 비전문가 아마추어긴 한데 네, 경험이 부족하거나 경험이 얕다. 때때로 이게 뭐 서투르거나 좀 미숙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되는 표현이라서 자, 여기서는 네, 요게 좀 적당할 것 같아서 素人가 사용이 됐네요.
자, 한번 들어보실게요.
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
네, 다음 문장. 네, 남동생은 공부는 못하지만 유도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이런 표현 네, 가끔 쓰실 거예요. 꼭 유도가 아니지만, 자, 누구누구는 뭐뭐는 못하지만 뭐뭐에 있어서만큼은 최고다 랄 때 쓰는 그런 표현들 많이 사용될 수 있으니까 이런 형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남동생은 네, 어떠또 어떠어떠와, 자, 공부는 못하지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간단한 건데 쉽게 나오시나요? 네, 勉強は 요건 아시고 勉強は 못하지만, 자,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できる, 네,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できる. 그래서 できない 하면 어떡하죠? 할 수 없다, 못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잘 할 수 없다, 잘 못하다, できない. 그래서 못하지만 하니까 できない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유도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요? 유도는 네, 柔道, 그죠? 柔道にかけては 명사니까 바로 にかけては. 자, 유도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나 이건 誰にも. 자, 지지 않는다. 아까 잠깐 예문 나왔죠? 지지 않는다. 負ける가 네, 지다라는 의미가 있죠. 負ける. 그래서 負けない 하면 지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네, 되겠네요. 네, 이런 패턴 암기하시면 많이 사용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암기하시면 네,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게요.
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
네, 다음 문장 볼게요. 그 스마트폰은 기능에 있어서는 다른 스마트폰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다라는 문장. 네, 이번에 삼성에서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왔죠. 폴더블폰. 기능도 굉장히 좋다고 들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아직도 저는 그 기능을 다 사용하지 못하고 있어서 새로운 스마트폰을 뭐 굳이 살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는 あの, あの, 네, スマホは 하면 여기서 スマホ는 스마트폰의 약자. 그래서 여기서 그 스마트폰 할 때 あの 또 その 이건 상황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능에 있어서는 자, 어떡하죠? 기능이라는 명사 機能. 그래서 にかけては 하면 기능에 있어서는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요것만 아시면 돼요. 명사 플러스 にかけては 동사 보통체 こと 플러스 にかけては 이렇게만 암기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다른 스마트폰과는 자, 他の, 자, 他の죠. スマホとは 하면 자, スマホとは 하면 스마트폰과는 이렇게죠. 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다. 이거 좀 어렵겠네요. 그죠?
자, 이것도 암기할 게 있는데요. 자, 比べ物 하면 비교, 비교하기에 조, 족한 것이라는 사전적인 의미가 있고, にならない 하면 자, 요거는 뭐죠? 뭐뭐가 되지 않다, 그죠? 그래서 네, 요걸 比べ物にならない 해가지고 비교가 안 되다, 이렇게 한꺼번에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比べ物にならない, 비교가 안 되다. 자, 그래서 비교가 안 될 정도다 하니까 ならないほど다, 이렇게 자, 문장을 만들면 될 것 같네요. 이런 패턴 암기하시면서 자주 활용하시는데, 일상적으로 여러분들 집에서 어떤 문장을 한번 쓸 때, 아, 내가 일, 이걸 일본어로 만들면 어떻게 할까 하고 한번 해보시고, 거기서 단어가 막히면 단어 찾아서 암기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열 문장 정도, 안 되면 다섯 문장이라도 꼭 만들어서 실전, 실생활에서 활용해 보시기를 네, 바랄게요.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
자, 그럼 간단한 예문 좀 만들어 볼까요? 이 문제에 있어서는 내가 전문가다. 어떡할까요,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한번 해보시죠. 아니면 손에서 해보셔도 괜찮고. 네, 같이 해볼까요?
この問題にかけては私が専門家だ。
네, 이건 어렵지 않죠. 問題にかけては 하면 문제에 있어서는 자, 私が専門家다 라는 문장. 다음 문장 볼까요? 네, 다음 요리에 있어서는 그녀가 최고다. 이것도 네, 간단하겠죠. 먼저 한번 해보실게요. 같이 볼까요?
料理にかけては彼女が最高だ。
네, 料理にかけては 자, 彼女が最高だ 하면 되겠죠. 네, 다음 문장. 네, 다음 문장. 축구에 있어서는 그가 팀의 에이스다라는 표현. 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미국의 엘에이로 이적했죠. 네, 엘에이의 에이스, 에이스인데, 네, 이럴 때 사용되는 표현 어떡할까요?
サッカーにかけては彼がチームのエースだ。
네, サッカー가 축구죠. にかけては彼が 그가 チーム 하면 팀에 エースだ 하면 영어의 에이스다 이런 표현. 네, 마지막 예문 노는 데 있어서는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라는 표현. 네, 요거 많이 쓰죠. 뭐 술 먹는 데 있어서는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 자, 뭐에 있어서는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라는 표현도 네, 패턴 암기하셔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遊ぶことにかけては人後に落ちない。
네, 遊ぶ 놀다는 동사니까 遊ぶ 네, ことにかけては 노는 것에 있어서는 이렇게 되겠죠. 네, 人後に落ちない 하면 요거는 자, 남에게 뒤, 뒤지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그냥 암기하셔서 쓰면 되는데, 人後가 요거는 뭐 남의 밑, 남의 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네, 꼭 그렇게 따지지 마시고 그냥 人後に落ちない 하면 자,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사용된다 해서 함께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にかけては 문장 한번 들어보시면서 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녀의 외국어 실력에 있어서는 타인의 추종을 불허한다.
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彼女の外国語の実力にかけては他人の追随を許さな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는 여성이야말로 전문가이고 남성은 영원히 아마추어이다.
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愛することにかけては女性こそ専門家で男性は永遠に素人である。
남동생은 공부는 못하지만 유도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弟は勉強はできないが、柔道にかけては誰にも負けない。
그 스마트폰은 기능에 있어서는 다른 스마트폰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다.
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あのスマホは機能にかけては他のスマホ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있는 모습은 네, 비가 오는 일본 네, 밤거리 포장마차에서 우동을 먹고 있는 모습을 제가 표현해 봤는데요. 네, 좀 정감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마음이 좀 따뜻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